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1월 31일 챗GPT 등장과 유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Deepseek 중국 AI죠. 대장주 관련주 말씀드리고 2편입니다. 지금 앞전에 제가 1편을 찍어서 영상을 올렸는데, 제가 보통 요즘에는 이렇게 관련주들 1편, 2편 나눠서 말씀드리진 않는데 오늘 워낙 AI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리고 한 편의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약간 이런 피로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를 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앞에 설명은 제가 1편에서 어느 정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리고 주말 동안 Deepseek에 대한 내용을 워낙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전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바로 종목들 말씀드릴게요. 1편에는 지금 상한가 30%에서 10%까지 종목을 말씀을 드렸고, 2편에서는 약간 상승률은 조금 더 낮은 10% 미만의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뭐 대장주라고 말씀드렸던 거는 뭐 GRT, MK전자가 맞지만, 그리고 지금은 오늘은 많이 오르지 않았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도 저는 또 충분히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2편의 종목들도 어떤 것들이 있는지 체크해 보시면 저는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바로 들어갈게요. 일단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폴라리스 오피스도 최근에 장대 양봉 한번 나오면서 이런 매물대에서 돌파의 흐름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지금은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횡보의 구간에서 오늘 굉장히 좋은 상승 9%대 이렇게 상승을 보여줬던 모습, 이 부분이 역시나 이런 매집의 상승이었다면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다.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 과거에 챗GPT가 등장했을 때 대장주로서 거의 지금 가격이 1,000원대부터, 주가가 1,000원대부터 만원대까지 이렇게 꾸준히 상승하면서 텐배거를 만들었던 종목인데, 지금은 조정을 많이 받은 상태, 바닥 요 4,600원대를 잘 버텨내면서 길게 횡보하는 구간, 이제는 추가적으로 상승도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저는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상승했을 때 주요 저항 라인 때 요 구간 241선 대략 6,400원 정도 있습니다. 6,400원대 돌파, 그리고 7,100원대까지 또 강한 저항 라인이 있으니까 요 저항 라인대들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오픈베이스입니다. 오픈베이스도 요거 흐름이 심상치 않죠. 급등 조정, 급등 조정 최근에 많이 나왔고, 오늘 또 고점은 18%까지 급등을 했다가 종가는 7%에서 마무리하는 모습, 그리고 이런 바닥권에서 뭔가 약간 수급인가 그 자사주인가 이런 부분은 제가 확인해 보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수급이 찍히는 모습도 보여줬었고, 요 종목 자체도 고점 대비 워낙 바닥권 라인대에서 거래량이 바닥에서 많이 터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거래량이 매집이었다면 추가적인 상승도 나올 수 있겠구나, 이렇게 보이네요. 오늘 윗꼬리를 길게 단 부분이 조금 찝찝한 모습이 있지만 상승했을 때 요 윗꼬리를 채워가는 상승을 보여줬을 때는 이제는 충분한 조정을 받고 강한 상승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이 나올 수 있는지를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라클입니다. 유라클도 요것도 저는 주목을 해야 될 종목이라고 생각해요. 그 이유는 역시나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종목, 그리고 그 테마가 강하게 올라갈 때는 상대적으로 저항이 없는 신규 상장주들이 강한 모멘텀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로봇 관련주, 뭐 자율주행 관련주도 그렇고 그런 흐름들이 쭉 나왔었는데 이런 AI 쪽에서도 그 흐름이 동일하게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요 저항 라인대가 대략 12,000원대가 지금 중요하게 저항이 되는 부분이다라고 표시가 돼 있습니다. 요 구간 12,000원대 돌파됐을 때는 요 저항이 없는 매물대가 상대적으로 적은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상승할 수 있다. 상장했을 때 고점은 33,000원인데 거의 뭐 3분의 1 토막 나면서 지금은 만원대 초반에 있기 때문에 요 정도 상승만 해줘도 뭐 거의 단기적으로 3배에 가까운 상승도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항상 요런 테마가 강하게 잡힐 때는 신규 상장주를 또 주의 깊게 봐야 된다, 많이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요런 구간들에서 한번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왔던 부분도 잡혀있기 때문에 요런 부분이 세력의 매집이라면 추가적인 상승 12,000원 돌파됐을 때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 충분히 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다음은 카카오입니다. 역시나 네카오도 계속해서 주목을 받고 있죠. 최근에 한번 급등하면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정치적인 이런 이슈로서 급등을 했다가 테마가 끝나니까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왔지만 요 앞 구간에서 거래량 터졌던 부분과 수급이 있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하는 부분, 이제는 카카오가 정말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었는데 AI로 주목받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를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시가총액이 다른 종목 대비해서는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상승할 때는 강하게 우상향, 꾸준한 강한 우상향이 나올 수도 저는 있다라고 봅니다. 지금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 강하게 돌파하려는 시도가 오늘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나왔고, 그리고 거래량도 수급도 나쁘지 않은 상태에서 상승해줬다는 거 충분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차이 커뮤니케이션이죠. 이것도 신규 상장주죠. 신규 상장주는 항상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상장하고 나서부터 조정 그리고 상승 조정 거치면서 정말 무서운 파동을 그려내고 있는 차이 커뮤니케이션입니다. 그리고 지금 요 횡보 구간에서 돌파가 나왔을 때, 과거에 요 상장했을 때 고점 혹은 추가적인 상승도 동일하게 앞서 설명드렸던 유라클과 동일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주가 상승했을 때 14,300원대 요 고점 라인 때 돌파가 나올 수 있는지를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랩입니다. 안랩도 역시나 요 보안에서 AI 관련 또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수급이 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올라가고 있었네요. 요것도 고점 대비 일단은 바닥권 찍은 상태에서 점점 거래량 들어오면서 상승의 파동을 만들고 있다. 이런 생각 듭니다. 이렇게 저점도 최근에 점점 높아지고 있는 요 추세 라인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약간 요 상승 파동을 이어갈 수 있는 우상향의 방향성을 이어갈 수 있는 흐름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네요. 역시나 다른 종목 대비해서는 시가총액이 큰 상태에서 움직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한컴위드도 최근 상한가 한번 나온 상태에서 어느 정도 횡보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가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는 부분 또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다음 저항 가격은 대략 3,800원 정도의 저항을 볼 수 있으니까 추가 상승 시 3,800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와 돌파까지도 이루어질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삼성 SDS입니다. 요거는 제가 주말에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죠. 요거는 AI로 보기보다는 실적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저평가 종목 중에 가장 우선순위로 넣었던 종목입니다. 요거는 영상으로 주말 내내 많이 다뤘었는데 오늘 6%나 반등해주는 굉장히 좋은 모습이 나와서 제 나름의 또 뿌듯한 이런 마음을 가지고 보고 있는 종목인데 최근 요 저점 라인 때 11만 3천원대를 강하게 찍으면서 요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고도 볼 수 있고 또 AI에 대한 요런 테마가 또 강하게 돌다 보니까 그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네요. 삼성 SDS 저점 찍고 추가 반등 나올 수 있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다음 저항 라인 때는 12만 5천원대 있다. 제가 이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은 NAVER입니다. 역시 NAVER도 저는 사실 대장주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가벼운 종목 대비해서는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 대비해서는 오늘 6% 상승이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차트가 정말 아름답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수급 흐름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리고 거래량과 그리고 이런 수급 최근 오늘 또 좋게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시도가 나오고 있다. 이제는 NAVER 정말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는데 실적도 꽤 잘 나오고 있거든요. 실적 대비해서도 사실 요 종목도 저평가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저는 있다라고 보는데 고점 대비 이제는 크게 돌아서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이 나올 수 있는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다음 저항 라인 때 요 22만원대 요 부분 다음 거래일 넘어갈 수 있는지와 돌파됐을 때는 요 23만원대도 저항이 될 수 있다는 부분, 요 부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NAVER, 카카오 그 중에서도 NAVER가 요 흐름과 수급이 굉장히 좋았었는데 추가적으로 꽤나 단단하게 이제는 실제로 AI의 수혜를 받으면서 후광을 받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NAVER 눈여겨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 대장주로서도 충분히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아이빔테크놀로지 마찬가지 이것도 신규 상장주의 흐름으로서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런 구간들 지금 고점 대비 정말 많이 빠져서 바닥권에서 박스권이 형성되고 있는 가격대, 저점은 3,800원, 고점 저항 라인대는 대략 5,500원 정도에 이렇게 저항이 잡혀있는 부분이 있는데 추가적으로 상승했을 때 요 5,500원 라인 돌파만 해준다면 요 정말 급등이 나왔던 요 부분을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급락이 나왔던 요 부분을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모멘텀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요거 다음 거래에 추가 상승하면서 5,500원대까지 돌파됐을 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모멘텀이 생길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규 상장주 눈여겨봐야 될 필요 충분히 있습니다. 다음은 한글과 컴퓨터입니다. 한글과 컴퓨터도 최근 급등 이후에 약간의 횡보를 보이다가 이평선 라인대들 거의 모인 상태에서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다. 추가 상승했을 때 다음 저항 라인대는 대략 25,800원 더 상승한다면 다음 저항 구간은 대략 31,000원대 정도가 될 것 같다라고 보이네요. 요것도 힘이 그래도 많이 응축된 흐름이 있는 상태에서 상승의 흐름 이어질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정 나온다면 역시나 모여있는 요 이평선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엠로입니다. 엠로 저는 요거 최근에 긍정적으로 몇 번 말씀을 드렸고 최근 수급 흐름도 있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특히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 로봇 관련주로서 정말 신고가를 갱신했고 오늘 또 정말 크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와 관련된 AI 관련주 과거에 엠로도 주목받으면서 정말 많이 올라갔거든요. 지금 위치 거의 횡보의 구간을 만들고 있다. 횡보의 구간 만드는 구간에서도 수급은 좋게 들어왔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다음 거래일에 요 7만원대만 한번 강하게 돌파해 준다면 다시 한번 신고가의 영역 거의 10만원대 가까운 상승도 나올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엠로도 저는 충분히 대장주의 역할로서 좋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정말 좋은 위치에 지금 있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요거 추가 상승 요거는 약간 7만원대 다음 거래일에 돌파된다면 얼마나 급등할 수 있는지 그 부분도 저는 약간 기대하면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다음 저항 구간 대략 요 79,000원대 정도에 다시 한번 저항 구간이 있다는 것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위세아텍입니다.
위세아이텍이죠. 위세아이텍도 최근 한번 급등했다가 지금은 조정받고 약간 횡보의 구간, 이런 거 사실 매수하기는 당연히 쉽지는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이렇게 힘이 응축된 구간에서 돌파가 됐을 때 이런 고점 라인대까지 올라가 줄 수 있는지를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 외 단일가 거래가 종료되었습니다.
약간 소리 죄송하고, 그리고 와이즈넛도 요것도 상장하고 지금 이틀밖에 안 됐죠. 요건 신규 상장주, 너무 신규 상장주라서 제가 쉽게 말씀을 드리기 힘들겠지만 그래도 역시나 단기간 뭐 변동성이 워낙 클 수 있지만 테마로서 적용을 받는다면 단기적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이 부분은 일단 이런 게 있구나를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알체라도 과거에 AI 관련주들 올라갈 때 그래도 어느 정도 파동을 보였던 이런 기억이 있는 종목인데 지금은 많이 조정을 받았고 약간 요것도 투기 환기 투자 환기 종목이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이 맞다면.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 매수하기는 쉽지 않으나 과거에 한번 또 AI의 흐름에 따라서 몇 번 움직였던 종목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포함을 시켜서 말씀드립니다. 오늘 4.7% 상승, 이렇게 쉽지 않은 구간에서 다시 올라와 줄 수 있는지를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셀바스AI 요것도 과거에는 정말 대장주로서 정말 가파르게 상승했었죠. 23년 1월에 대략 뭐 4,000원 요런 구간에서 시작해서 4,000, 5,000원 구간에서 시작해서 거의 36,000원대까지 거의 10배 가까운 상승을 단기간에 보여줬었는데, 오늘은 상대적으로 과거에 강했던 종목들 코난테크놀로지나 솔트룩스가 많이 오른 것에 비해서는 약간 요 상승률이 약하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다음 거래일부터라도 추가적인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주요 저항 라인대는 이런 가격대 대략 14,600원에서 15,300원, 요 15,000원대 정도의 약간의 강한 저항 라인들이 잡혀 있다는 거, 다음 거래일에 돌파될 수 있는지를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더존비즈온입니다. 더존비즈온 최근에 상승 흐름이 꽤나 좋게 나오고 있었는데 오늘 AI 상승과 함께 또 4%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요 고점 저항 라인대 7만원대 초반을 넘겨줄 수 있는 요 모멘텀이 나올 수 있는지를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요런 구간들 77,000원대 강한 저항 라인이 잡혀 있는 부분이 있는데 7,000원대 돌파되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의 영역으로 갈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제가 종목들 정말 AI 관련 주들은 다 정리해서 말씀드렸다 싶을 정도로 많은 종목을 1편, 2편에 나눠서 말씀을 드렸고, 간단하게 말씀 다시 한 번만 정리해 드리면 대장주 역할 역시나 GRT, MK전자가 가장 강한 상승과 그대로 점상을 갔기 때문에 좋은 상승의 흐름을 생각해 볼 수 있다. 요 흐름에 따라서 아마 다른 종목들도 같이 많이 움직일 거예요. 대장주다 보니까. 그리고 시가총액이 있는 종목 중에서는 카카오나 그리고 NAVER 이런 종목들도 정말 실질적으로 수혜를 받으면서 그리고 실적을 보여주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저는 또 엠로 아까도 굉장히 강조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죠. 엠로도 삼성전자, AI 이렇게 같이 힘을 받으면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요 정도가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신규 상장주들도 지금 눈여겨볼 필요 있어요. 1편에 말씀드렸던 온코크로스 같은 경우에도 이런 부분들, 이런 저항 라인들 돌파됐을 때 저항이 없는 구간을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 있다는 거, 최근에 많은 섹터에서 그 흐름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주목해야 되겠죠. 뭐 유라클도 마찬가지 신규 상장주의 역할, 그리고 차이 커뮤니케이션도 마찬가지 신규 상장주의 역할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 정말 제가 길게 말씀드렸는데 또 제가 생각했을 때 좋은 종목들 위주로 또 시간이 된다면 조금은 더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